요한복음 6장 35절에서 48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두 구절 47절과 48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6장 35절에서 48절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하나님에게서 온 자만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아멘. 네, 오늘은 영생에 이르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을 다양한 방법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사람이 어떠한 진로를 선택할 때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미국 이민이나 유학을 올 때에 여러분들이 이민 또는 유학으로 미국에 오시게 되었는데 그 결정을 할 때, 그 진로를 선택할 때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의 방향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길을 택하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얻게 된 또 형성하게 된 그 원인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또 수집한 정보를 받아들인 결과입니다. 아무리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수집한 정보를 받아들였다 하더라도 마음에서 거부했다면 더 나은 삶이라 믿지 않았을 것이고 이민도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미국에 오기까지는 더 나은 삶이라는 믿음, 또 그것에 대한 이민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주님을 믿는 것에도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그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 다른 말로 하면 구원자라는 그러한 의미가 포함되어 있고 또 인도자라는 의미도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은 그리스도시고 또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믿음은 이러한 내용을 마음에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더 나은 삶을 위해 주님께 나아갑니다. 35절에 믿음을 주님께 온다고도 표현을 합니다. 주님께 간다는 것은 주시는 영원까지 이르는 새로운 삶을 구하며 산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의 떡을 받아 먹는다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 모든 것을 짧게 한 단어로 말하면 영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영생에 담긴 표현들입니다. 주님을 믿음으로 동행하는 삶을 영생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오늘은 이 영생에 이르는 믿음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 등장한 사람은 예수님께서 보이시고 행하신 증거들을 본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하신 일들, 그것을 표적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보고도 그들의 마음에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정말 도무지 믿지를 않았습니다. 5,000명에게 오병이어로 먹이셔도 그들은 도무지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믿는 사람도 없는데 사역을 지속할 필요가 있을까? 아무도 한 명도 믿지를 않는데. 저도 사역을 하면서 비슷한 질문을 물어볼 때가 가끔 있습니다. 이러한 질문입니다. 믿을 만한 사람은 다 교회 다니며 믿는 것 같은데 믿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해도 믿지 않는데, 심지어 어떤 분은 이러한 말까지 하십니다. 그런 사람은 예수님도 못 바꾸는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믿을 만한 사람은 다 믿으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믿지 않는 사람은 뭐 어떻게 해도 믿지 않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사역을 지속할 필요성이 있을까라는 질문이 발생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37절과 38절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이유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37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앞으로 성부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사람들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직도 구원받을 자가 있다는 말씀이시고, 두 번째는 38절에 내가 이곳에 온 것은, 내가 사역을 하는 것은 내 뜻을 이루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한다. 나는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사람이지 내 사역을 하는 사람이 아니다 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두 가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사역의 이유입니다. 사역은 되냐 안 되냐를 판단하면서 실용적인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믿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부 하나님을 믿고 계십니다. 그 믿음의 모습이 이 구절에 나타납니다. 성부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신이 뜻하시고 약속하신 일들을 완성하실 것이다. 그래서 내 뜻을 세워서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것을 믿고 의지하며 사역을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주님의 모습에서 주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도 나타나야 하는 모습을 이 구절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믿는 사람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이 완성될 것을 확신합니다. 그래서 그 뜻을 더 알고자, 더 확신하고자 말씀을 가까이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 말씀 가운데 분별하고 하늘의 지혜를 얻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리고 말씀에 기록된 축복들이 속히 완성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순종합니다. 이것이 믿음이 일으키는 다양한 모습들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영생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에서도 그 말씀에 기록된 그 방법을 따라서 새로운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럼 믿음이 영생을 이루는 원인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럼 이 영생의 원인, 이 믿음에 대해서 또 원인들에 대해서 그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영생을 이루는 그 영생을 만들어내는 원인을 몇 가지로 언급하십니다. 38절에서 40절 말씀을 보게 되면 세 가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과연 영생이 결과된 것은 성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 주님께로 보내신 성부 하나님의 택하심의 결과인가, 아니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역, 그 열정적인 사역의 결과인가, 아니면 40절에 있는 것처럼 믿음의 결과인가. 이 세 가지 원인을 우리가 이 본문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영생은 이러한 원인들이 함께 작용한 결과입니다. 단순히 택함 받았기 때문에 영생을 얻는 것도 아니고, 그리스도의 사역만으로 영생을 얻는 것도 아니라, 믿었기 때문에만 영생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함께 작용한 결과입니다. 이 함께 작용한다는 의미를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중적 원인에 대해서 글을 읽고 그 방식으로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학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긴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누구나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명을 하겠습니다. 먼저 사중적 원인을 철학적 용어로는 질료인, 형상인, 능동인, 목적인입니다. 여기서 인은 원인 할 때 부르는 인입니다. 이 식탁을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만일에 여러분 집에 식탁이 있다. 그러면 식탁이 있게 된 원인이 무엇인가? 식탁을 만들게 된 원인이 무엇인가? 존재의 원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본다면 먼저 그 질료인입니다. 그러니까 질료라는 것은 재료를 뜻하는데 나무가 원인입니다. 나무가 있어야 식탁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있듯이 나무가 있어야 식탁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식탁의 질료인은 나무입니다. 나무 말고도 못도 있고 여러 가지를 얘기할 수가 있지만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진료의 원인은 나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형상인은 무엇이냐면 그 식탁이라는 것이 누군가의 머릿속에 있어야 됩니다. 내가 이러한 것을 만들겠다라는 어떤 구상, 상상, 머릿속의 식탁, 상상의 식탁, 때로는 그것을 청사진으로 만들어서 도면을 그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도면 자체는 그 결과물은 아니죠. 이게 결국 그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형상인 머릿속 상상의 식탁이 있습니다.
이 100년 전에는 스마트폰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누구의 머릿속에도 스마트폰이라는 게 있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스마트폰이 있는 것은 누군가의 머릿속에 그러한 기계를 구상을 했었고 그것이 실제로 나타난 것입니다. 원인과 결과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형상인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능동인이라고 해서 도구적 원인을 말합니다. 식탁이 있기 위해서는 목공일이 있어야 합니다. 목공일을 했기 때문에 그것이 존재합니다. 네 번째는 목적인입니다. 존재 이유이기도 한데 목적이 원인입니다. 함께 한 자리에서 식사를 하고 싶은데 그 목적을 위해 식탁이 존재를 하는 것입니다. 목적이 없었다면 존재도 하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 네 가지 원인 중에 한 가지만 없어도 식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무가 없으면 식탁은 없습니다. 누군가의 머릿속에 식탁이라는 개념이 없으면 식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목공일을 하지 않으면 식탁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유가 없다면, 목적이 없다면 그 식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원인들이 함께 작용하여 식탁이라는 한 가지의 결과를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중 원인입니다. 사중 원인은 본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1대1로 우리가 이것을 껴 맞추기는 힘들지만 질료인과 형상인은 따로 이름을 붙이지는 않겠습니다. 이게 좀 구분이 모호해서 첫 번째 원인은 우리가 영생이라는 결과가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바로 하나님의 작정이라는 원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했기 때문에 영생이라는 결과가 나타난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그리스도의 사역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성육신하셔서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생이라는 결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것은 확실히 능동인 도구적 원인입니다. 믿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영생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목적인은 본문은 얘기하고 있지는 않지만 성경 전체를 보게 되면 영생의 목적의 원인은 하나님 형상으로의 회복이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목적이 영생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만일에 우리를 회복하고자 하는 그 목적이 없었다면 영생도 없습니다.
이러한 원인들이 함께 작용하여 영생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꼭 한 가지만을 추수해가지고 그것만 강조하는 경향이 있는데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것이 함께 작용해서 이 영생이라는 것을 만들어냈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원인들을 조금 더 살펴보면 분명히 이 원인들은 대부분의 원인들은 분명하게 하나님으로부터 발생했습니다. 하나님의 작정, 그리스도의 사역, 그 다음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발생한 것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가 핵심적으로 다루는 믿음은 어떨까요? 어떤 이들은 세 가지는 하나님께서 발생한 사역이고 그리고 사람이 믿음이라는 것을 껴 맞춰야 구원이 완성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믿음은 사람의 책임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세 가지 원인은 하나님이고 우리가 하나의 원인을 제공해야 구원이 완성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 심하게 비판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제 본문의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믿음은 우리에게서 발생하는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주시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제 41절을 보게 되면 사람들이 이 가르침에 대한 반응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수군거립니다. 다른 말로 하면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예수님의 사역을 그들에게 말했지만 그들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는, 믿지 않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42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이것은 좀 역설적으로 우리에게 역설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들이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부친을 아는데, 아버지를 아는데 그 요셉을 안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의 아버지가 누군지 전혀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수님의 아버지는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참 바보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나 예수님 아버지 누군지 안다고. 요셉 아니냐고. 오답이죠. 부친을 모릅니다, 그들은.
그러면 어떻게 하면 성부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 그것은 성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자신을 알려야만 그 성부 하나님을 알 수 있는데 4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주님을 믿는 자리로 올 수 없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45절에 구약 말씀 한 구절을 인용하십니다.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아버지께 배운 사람, 성부로부터 배운 사람이 성부 하나님도 알지만 주님을 알게 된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이사야서 54장 13절의 말씀인데 회복과 구원의 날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을 가르치신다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을 가르치신다는 의미가 무엇일까? 요한복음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과 대면해서 배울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배웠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그것은 결과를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배움을 얻었다는 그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를 좀 더 쉽게 여러분께 설명하기 위해서 마태복음 16장에서 하나님께서 가르치신다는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마음에 믿어 입술로 고백을 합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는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습니다. 그리스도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라는 고백입니다. 이 고백을 한 시몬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여기서 알게 하셨다는 것, 배우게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서 가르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친다는 것을 우리가 어떤 이게 통상적인 의미로서 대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가르치실 때 그 마음의 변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마음으로 변합니다.
말씀을 대할 때 그 마음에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생기기도 하고 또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증진되기도 합니다. 그러한 믿음이라는 결과를 통해 하나님께서 가르치셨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치셨기 때문에 마음 가운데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이 더해지는 그러한 결과가 나타납니다. 세상에서도 좋은 선생은 마음과 행동을 변화시킵니다. 전에 한국에 있는 어떤 기독교 학교에서 그 교목으로 수고하시는 목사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어떤 수업을 같이 듣게 되었는데 신학 수업을 거기서 그 몇 분들과 함께 수업을 들었었습니다. 근데 그분이 하루는 이제 저희들에게 그 좋은 선생에 대한 질문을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뭐 여러분과도 한번 제가 쉐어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좋은 선생에 대한 질문에서 이러한 질문은 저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 두 명의 선생님이 있는데 한 명은 정말로 뛰어나게 잘 가르치지만 좋아하지 않는 학생들이 좋아하지 않는 선생님, 그리고 또 다른 선생님은 가르침은 좀 많이 부족한 선생님이지만 학생들이 좋아하는 선생님, 이렇게 두 선생님이 있다라고 뭐 가정을 하면서 이 두 선생님 중에 더 좋은 선생님은 누구냐라는 질문을 우리에게 물어봤습니다. 잘 가르치지만 좋아하지 않는 선생님, 좀 못 가르치지만 좋아하는 선생님. 당연히 뭐 둘 다 갖추면은 최고의 선생님입니다. 그럼 이 둘 중에 고른다고 한다면 누구를 더 좋은 선생님이라고 말할 것입니까? 라고 했을 때 보통 우리는 거기 모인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가르치는 선생님이 그래도 낫지 않을까? 그래도 선생의 본분은 가르치는 건데 잘 가르치는 선생님이 더 낫지 않을까라고 저희가 그렇게 답을 줬습니다. 근데 이제 그 교목을 하시는 목사님께서 그분의 경험으로는 아무리 잘 가르쳐도 선생님이 싫으면 그 과목도 싫어져서 관심을 갖지 않는다고 합니다. 반면에 가르침이 부족해도 선생님이 좋으면 그 과목을 스스로 더 노력하고 발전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말하는 핵심은 좋은 가르침이라는 것은 당연히 지식 전달도 필요는 하지만 사람의 마음과 행동을 바꾸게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과 마음과 행동을 선하게 바꾸는 것, 그것이 선한 선생님, 좋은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좋은 선생님에 대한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하나님이 선생님이라면 오늘 또 가르치신다라고 말씀이 되어 있는데, 그럼 하나님은 어떤 선생님입니까? 하나님은 완전한 선생님입니다. 그 완전한 선생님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은 사람은 반드시 마음과 행동의 변화가 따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는 사람은 마음 가운데 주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믿기에 그의 말씀을 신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신다는 것은 어떤 강압적인 방법으로 우리를 억지로 믿게 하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마음이 온유하시고 예수님께서도 온유한 본인에게 와서 배우라고 하시는 그 말씀의 초대처럼 그 마음이 온유하신 그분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화시키는 그러한 가르침을 준다는 의미입니다. 믿음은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전하신 가르침의 결과입니다. 온유한 그 부드러운 가르침이 우리의 마음을 감화시키는 것입니다. 영생의 내가 사중 원인을 생각하면 결국 하나님 때문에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영생에 대해 우리에게는 어떠한 공로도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자랑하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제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신뢰하여 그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마음과 행동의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영생의 원인은 하나님의 작정, 그리스도의 열심, 믿음과 하나님 영상의 회복, 이러한 원인들이 같이 합쳐져서 같이 작용하여서 영생의 결과를 만들어 냈습니다. 믿음도 하나님의 사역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마음에 믿어 입술로 고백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르치신 결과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고백한 베드로에게 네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 가운데 마음에 믿어 그러한 신앙의 고백이 있다면 정말 여러분은 복을 받으신 분이시고 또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가르치신 결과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과 영생을 위해 주님께서는 오늘도 일하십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 또 말씀을 대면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가르치시고 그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며 또 믿음으로 인도하십니다.
여기 계신 또 온라인을 통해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 영원하고 새로운 삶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확신하며 더 힘차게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